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목소리는 숨길 수 없어. 가면도 벗기 전 정체 들켰다. 지난 00월 001 방영된 방송에서 김용빈은 이전과 전혀 다른 컬러의 화려한 가면을 쓰고 등판했다. 등장 무대부터 긴장감이 흐르는 조명 아래 그는 가벼운 인사말만 남기고 노래를 시작했다. 그러나 방송을 보는 이들은 이미 그의 목소리만으로도 이 사람은 혹시 라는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방송 초반부터 여러 패널은 목소리가 너무 다르다, 익숙한 듯 낯익다 라는 반응을 보였고 카메라 앞에 앉아있던 프로듀서조차 눈살을 찌푸리며 의문을 감추지 못했다. 첫 소절이 흘러나왔을 때 나는 이미 확신했어. 방송 후 인터뷰에서 말한 한 패널은 이렇게 전했다. 일반 참가자라면 저렇게 한음 한음 섬세하게 끌어올리며 감정을 실을 수 없어. 10년차 베테랑 가수나 할 법한 표현력이 느껴졌거든. 2. 미세한 떨림 하나까지 포착된 목소리. 김용빈의 목소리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음정이 정확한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이다. 그의 호흡, 음색, 발음, 그리고 특유의 떨림, 프로듀서들이 보이스 스펙트럼이라 부르는 그 미세한 떨림 하나까지 시청자들의 귀를 단번에 사로잡았다. 음악평론가 이모 씨는 김용빈을 모르는 사람도 첫 소절만 들어도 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라고 말할 정도다. 못 속인다. 목소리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라고 평했다. 방송 중 현장 마이크는 그의 숨소리까지 잡아냈다. 숨결이 미세하게 떨리는 순간이 화면에 고스란히 노출되자 옆에 앉아있던 다른 연예인이 헉, 숨소리까지 잡히네 라고 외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제야 처음으로 마스크 너머 김용빈의 정체가 탄로 날 위기에 처했다. 제작진은 급히 편집 화면을 전환하며 긴장감을 조절했지만 이미 현장 스태프와 출연자들의 시선은 김용빈에게 집중된 상태였다. 3. 스튜디오를 정지시킨 그 한마디. 김용빈이 부른 곡은 2000년대 초반 해외 히트곡의 리메이크 버전이었다. 멜로디가 시작되자마자 그의 첫 음성이 울려 퍼졌다. 얇고도 단단한 음색이 한 번에 스튜디오를 가득 메웠다. 그 순간 조명 스포트라이트가 흔들리는 듯했고 객석에 앉아있던 크리틱들조차 숨을 고르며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30초쯤 흐른 뒤 김용빈은 짧은 멘트를 남겼다. 여러분, 저의 목소리를 들어보시고 어떤 가수인지 떠오르시나요? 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객석에서는 웅성거림이 터져나왔다. 방청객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맞아, 내가 아는 그 목소리 맞지? 진짜 김용빈인가?
라며 수군거렸다. MC들도 순간 말을 잇지 못하고 표정이 얼어붙었다. 그 한마디는 스튜디오 전체를 멈추게 한 것과 다름없었다. 4. 속수무책으로 들통난 정체. 가면을 쓰고 익명 가수로 출연한다는 취지였지만 김용빈의 목소리는 그 어떤 기교로도 가릴 수 없었다. 어떤 참가자들이 음역대나 톤을 변조하려 해도 그는 평소의 톤 그대로였다. 스튜디오 곳곳의 음향 장비들은 앞서 소개된 장면처럼 호흡 소리까지 생생히 잡아냈다. 다른 참가자 중 한 명은 목소리가 너무 똑같아서 마치 옆집에서 들려온다는 착각이 들 정도라고 말하며 혀를 내둘렀다. 한편 시청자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김용빈이 맞다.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해? 진작 봤어야 했는데 등의 반응을 쏟아냈다. 소속사 관계자조차 계획한 게 아니었는데 목소리 포인트가 너무 분명해서 결국 들통나고 말았다. 고 자책했다. 5. SNS 폭주, 순식간에 캡처 전쟁. 프로그램 생방송 직후부터 SNS와 실시간 댓글창은 김용빈의 목소리 복사판과 같은 음성을 채집하려는 이들로 가득했다. 어떤 네티즌은 목소리 파형을 분석해서 원곡과 얼마나 비슷한지 비교했어요. 저 음색은 그가 유일무이하다 라며 프로급 오디오 analysis를 시도했고 몇몇 스마트폰 사용자는 현장 녹음한 소리를 처리해 이게 진짜 라이브 라며 놀라워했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김용빈이 부른 녹화 영상에 자막을 달아 여기서 숨소리 들려요? 여기 음색이 김용빈이죠? 마스크 저지 보세요. 턱선이 좀 다르긴 한데 목소리는 확실하다. 라는 토론이 이루어졌다. 결국 가면을 쓰면 뭐해? 목소리만 들으면 일단 김용빈이지 라는 유행어까지 생겨났다. 6. 제작진 당황. 다음 회 예고 긴장감 최고조. 당초 제작진은 유명 가수가 아닌 신인급 보컬리스트 중에서 숨어 노래 잘하는 참가자를 찾는 콘셉트로 기획했지만 김용빈이 출연하는 바람에 형세가 뒤바뀌고 말았다. 제작진은 한 인터뷰에서 노래를 시작하기도 전부터 정체가 들켰다. 다급히 다음 화면으로 전환하며 방송 분량을 조절했지만 현장 공기가 한순간 얼어붙었던 건 사실이라고 고백했다. 이 와중에 제작진은 호기롭게도 다음 회에선 김용빈의 정체가 밝혀진 직후 그가 무대 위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집중 조명할 예정이라고 예고했다. 곧 다음 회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다시금 화제몰이가 시작되었다. 짧은 예고편에서는 김용빈이 가면을 벗지도 않은 채 두 눈만 동그래진 채 놀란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출연진들은 진짜 야박하다. 이렇게 빨리 들통나다니 예상 못했다. 목소리 하나로 정체가 탄로났다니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7. 김용빈, 원래 내 목소리가 무기. 그렇지만 속이긴 쉽지 않더라. 방송 이후 진행된 김용빈과의 인터뷰 영상에서 그는 담담하게 말했다. 제가 노래할 때 제일 자신 있는 게 목소리다. 음색을 감추려고 노력했지만 라이브 한번 시작하니 어쩔 수 없더라고요. 평소에 노래를 부를 때 호흡과 발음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 섬세함까지 숨기는 건 불가능했어요. 이어 그는 이렇게 방송에서 정체가 빨리 들킨 건 처음이다. 솔직히 속이기는커녕 내가 부르는 노래를 듣고도 모른 척 해주길 바랐다. 그런데 출연자들 얼굴을 보니 다들 한음 듣자마자 고개를 끄덕이더라. 그럴 때 내가 이건 그냥 소리가 다 들통날 수밖에 없구나 라고 느꼈다. 라며 미소 지었다. 그러면서 다음 무대에서는 조금 더 색다른 편곡으로 제 목소리를 일부러 왜곡해보려고 한다. 과연 숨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시청자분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주고 싶다. 라고 포부를 밝혔다. 이 말 한마디에 정체 들켜도 무대는 계속된다. 라는 반전 기대감이 높아졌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정체가 이렇게 허무하게 들통난 이유를 다음과 같이 분석한다. 첫째, 그는 10년 넘게 가수로 활동하며 다져진 보이스 마스터다. 한마디로 그가 내는 음 하나만으로도 고유의 브랜드가 되어버린 것이다. 둘째, 현장 스튜디오 조명과 마이크 성능이 예전보다 훨씬 개선되어 숨소리, 호흡, 작은 떨림까지 모두 잡아낼 수 있었다. 셋째, 김용빈 본인이 속이기보단 솔직함을 택했다. 오히려 정체가 들키기 전까지 최대한 강렬하게 부르겠다는 전략이 역효과를 낳았다. 실제 방송 직후 주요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김용빈의 무대를 칭찬 일색이었다. 음악은 결코 가짜가 될 수 없다. 목소리가 너무 진솔해서 설사 가면을 써도 무용지물이구나. 김용빈. 이제 가면 벗고 솔직한 모습 보여줘. 등 댓글이 쇄도했다. 특히 목소리가 고유의 정체가 된다는 문장이 화제가 되며 누리꾼 사이에서는 가면 쓰고도 김용빈 맞추기 챌린지가 생성되기도 했다. 제작진이 예고한 다음 회에서는 김용빈이 자신을 둘러싼 의혹을 부정하거나 새로운 방식으로 정체를 숨기려 안간힘 쓰는 모습이 담길 전망이다. 한 관계자는 김용빈이 다음 무대에서 롬음, 로우 톤 음역으로 노래하거나 일부러 음색을 왜곡하려는 시도가 포착됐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고 귀띔했다. 만약 또다시 목소리가 들통난다면 스튜디오 전체가 또 한 번 얼어붙을 것은 자명해 보인다. 시청자들은 이미 다음 주가 기다려진다. 가면 벗지 않아도 알 것 같은데 숨은 김용빈 찾기 놀이가 될 것 같다. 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처럼 김용빈 한 명의 출연이 프로그램 전체의 긴장감과 재미를 극대화하며 시청률 상승까지 이끌어내고 있다는 점에서 더 마스크 보이스킹 제작진도 크게 만족감을 표한다. 이목소리는 숨길수 없어 라는 슬로건이 무색하게 가면을 쓰기 전부터 이미 정체가 만천하에 드러나고만 김용빈. 그의 목소리가 지닌 파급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여실히 보여준 사건이었다. 앞으로 그가 가면을 벗고 어떤 퍼포먼스를 선보일지는 미지수지만 분명한 건 그의 음성 하나만으로도 시청자들의 심장을 박동치게 할 것이라는 사실이다. 다음 주에도 여전히 스튜디오가 숨죽인 채 김용빈의 목소리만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